누나 화났잖아. JUNU 때문에. 응? 이거 이렇게 사이좋게 하시면 되지. 왜 JUNU 자꾸 누나 못하게 해?
알아, 누나가 다 고를 거야, 엄마가 다 고를 거야.
어떻게 할 거야? 누나 지금 기분 안 좋아졌잖아.
아니야, 엄마가 다 고를 거야.
누나한테 빨리 미안하다 그래.
어? 누나가 다 고를 거야, 엄마가 다 고를 거야.
JUNU, 누나한테 미안하다 그래, 얼른.
아니야, 내가 거야.
누나 지금 기분 안 좋아졌잖아, JUNU 때문에.
아니, 내 거야.
가서 누나 안아주고 와.
아니, 대신아. 누나, 안아, 안아줘.
옳지. 그렇게 사이좋게 지내야지.
응, 다섯 개 두다. 응? 다섯 개 두다. 다섯 개. 응.
산토끼 놀자고?
엄마, 다섯 개 두다.
뭐라는 거야?
사이좋게 놀자. 다섯 개 두다.
산토끼 놀자는 거 같아.
<laughs> 두다.
산토끼 놀자!